네, 제가 택배 받고 4일이 지났어요. <laughs> 4일 동안 이거 찍을 시간이 안 나서 네, 드디어 제품을 뜯어보게 되는데 저도 지금 처음 보는 거고 택배 박스 그대로 찢는 겁니다. 네, 열어보니까 뭐 위드마이 치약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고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, 네, 이게 아까 말씀드렸던 재생지를 사용한 느낌은 좋아요. 요즘 휴대폰 포장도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네, 재생지라고 뭐 딱히 디자인이 떨어지는 것도 아니고 괜찮습니다. 네, 한번 열어볼까요? 굉장히 심플한 구성. <laughs> 이거 안에 이거밖에 없어요. 설명은 여기 나와 있고, 네, 이렇게 위드마이 치약 130g 포함되어 있고, 이게 얼마지? 가격을 제가 안 적었는데 자막으로 일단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. 제가 한번 직접 사용해보고 느낌을 말씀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바로 사용해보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네, 점심을 맛있게 먹고 왔습니다. 이제 이 위드마이 치약으로 한번 이를 닦아보고 소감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9,300원으로 조금은 부담이 되실 수 있는 가격이지만 기부도 하고 그리고 좋은 품질의 치약으로 건강도 지키고 일석이조의 효과를 누리실 수 있습니다. 제가 한번 지금부터 닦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치약을 안 칫솔을 안 가져왔어요. <laughs> 칫솔을 안 가져왔어. 네, 진행하겠습니다.
네.
칫솔을 가져왔고 아무 일 없다는 자연스럽게. 네, 일단은 포장을 열어서 역시 모든 치약에 있는 이 은박지가 쓰여져 있고, 은박지를 떼고, 이 색깔은 되게 투명하네요. 한번 색깔은 예, 그냥 투명한 색깔이에요. 한번 시식? 시음? 뭐지 이게? <laughs> 맛은 이거 뭐라 그래야 되지? 흔히 생각하는 치약 맛인데 좀 뭐라 그럴까? 좀 건강한 느낌이 좀 나고요. 그러니까 민트 느낌도 아니면서 뭔가 화한 느낌은 나요. 근데 자극적이지 않고 좀 더 맛을 봐야겠어요, 제가.
다 먹는 거 아니야?
<laughs> 건강하다 먹으면 안 되겠지만 자극적이지 않아요. 일단 어떤 건 막 이렇게 느낌이 맨솔처럼 확 오는 느낌이 있는데 그런 느낌은 없고 좀 내추럴한 느낌, 그리고 건강한 맛이 납니다. 근데 뭐 혀에 닿는 거니까 맛도 중요하잖아요. 좀 침 좀 뱉을게요.
난 다 닦고?
네, 딱 여러분이 제 이빨 닦는 것까지 보실 필요는 없겠지만 아무튼 자극적이지 않아서 남녀노소한테 좋을 것 같습니다. 또 이가 시리신 분들도 있는데 자극적이지 않은 느낌이 좋은 것 같아요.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비싼 가격이지만 그래도 건강을 위해서 그리고 물건을 사면서 어려운 분들을 도와줄 수 있기 때문에 이 치약을 추천해드리고 싶고요. 제 말이 헛나오네. 네, 이빨 닦을 때 칫솔을 꼭 가져가세요, 여러분. <laughs> 네, 갓피플몰 MDDL4였고요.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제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